1화 잊힌 공중전화. 서울 외곽의 한 낡은 건물 사이 골목. 늦은 밤 광고회사에서 야근을 마치고 퇴근하던 김도현은 귀가 중 지름길로 쓰는 좁은 골목을 지나고 있었다. 피곤한 몸을 이끌고 터벅터벅 걷던 중 낯선 벨소리가 귀에 들려왔다. 골목 한가운데에 있는 오래된 공중전화기에서 울리는 소리였다. 요즘도 공중전화가 작동하나? 도현은 피식 웃으며 지나치려다 문득 발걸음을 멈췄다. 계속 울리는 전화벨 소리에 뭔가 이상한 기분이 들었다. 무심코 수화기를 들었다. 도현아. 익숙한 목소리. 분명히 3년 전 사고로 죽은 친구 장우석의 목소리였다. 도현은 수화기를 던지듯 놓고 한 걸음 물러섰다. 다시 벨소리가 울리지 않았다. 그날 이후 도현의 일상은 조금씩 무너지기 시작했다. 밤마다 우석의 목소리가 꿈에 들렸고 핸드폰에는 저장되지 않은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다. 받으면 아무 말도 없었다. 회사 동료들은 도현의 눈밑 다크서클과 예민한 반응을 걱정했지만 그는 누구에게도 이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 어느 날 밤 또다시 걸려온 전화. 이번엔 핸드폰이었다. 공중전화로 다시 와. 내가 거기서 기다릴게. 그날 얘기 아직 안 끝났어. 도현은 결국 그 골목으로 다시 향했다. 공중전화 앞에서 기다리던 그는 수화기를 들었다. 이번엔 통화가 길었다. 우석은 죽기 직전 도현에게 하지 못한 말이 있었다고 했다. 그날 너도 거기 있었잖아. 기억 안 나? 너 나 밀었잖아. 통화는 끊겼다. 그 순간 전화기 유리에 도현 자신의 얼굴이 아닌 우석의 얼굴이 비쳤다. 놀라 뒷걸음질 치던 도현은 그 자리에서 기절했다. 다음 날 도현은 병원에서 깨어났고 골목엔 더 이상 공중전화는 없었다. 그러나 그의 핸드폰에는 여전히 저장되지 않은 번호로 전화가 걸려오고 있었다. 2화 잠깐만요, 기사님. 며칠 후 도현은 친구 민재와 만나 술을 마신 뒤 택시를 탔다. 목적지는 그의 자취방이었다. 기사님은 아무 말 없이 내비게이션도 켜지 않은 채 차를 몰았다. 출발 후 10분, 도현은 창밖을 보다 이상함을 느꼈다. 여기 이 길 아닌데요. 기사는 대답하지 않았다. 더 이상한 건 창밖 풍경이 이상할 정도로 텅 비어 있었다. 사람도 가게도 가로등도. 민재는 이미 뒷자리에서 잠든 듯 보였다. 도현은 불안해져 핸드폰을 꺼냈지만 신호가 없었다. 그는 민재를 흔들었지만 민재는 꿈쩍도 하지 않았다. 기사님, 내려주세요. 기사는 계속 무시한 채 어두운 시골길을 달렸다. 그렇게 한참을 달린 끝 택시는 어느 폐허가 된 학교 앞에 멈췄다. 교문은 녹슬고 건물은 잡초로 뒤덮여 있었다. 여기가 어디냐고요? 기사는 조용히 한마디를 내뱉었다. 네가 있어야 할 곳. 그 순간 민재가 눈을 떴다. 그러나 그의 표정은 평소와 달랐다. 싸늘한 눈빛. 도현은 직감적으로 문을 열고 뛰쳐나왔다. 도망치던 중 그가 뒤돌아봤을 때 택시도 민재도 기사도 사라져 있었다. 다음 날 아침 도현은 서울 도심의 공원 벤치에서 깨어났다. 손엔 택시 영수증이 쥐어져 있었고 거기 적힌 목적지는 존재하지 않는 마을의 주소였다. 3화 폐교의 장부. 도현은 택시가 멈췄던 폐교를 찾기 위해 그 주소를 단서로 검색했다. 인터넷엔 아무 정보도 없었다. 하지만 주소에 가까운 시골 마을을 찾아 떠났고 마침내 문제의 장소를 발견했다. 마을 주민들은 폐교 이야기를 꺼내기만 해도 얼굴이 굳었다. 그는 폐허가 된 학교로 들어갔다. 먼지 쌓인 교실, 깨진 창문, 바닥엔 쥐의 흔적. 그러던 중 교무실 서랍에서 오래된 장부 하나를 발견했다. 장부엔 출석부처럼 보이는 기록이 있었다. 이름 옆엔 붉은 펜으로 X 표시가 되어 있었고 이상하게도 최근에 만났던 사람들, 우석, 민재의 이름도 있었다. 무엇보다 마지막 장에 자신의 이름이 적혀 있었고 X 표시가 아직 없었다. 장부 맨 끝장엔 이런 글이 있었다. 기억은 사라지고 이름은 지워진다. 이 장부가 닫히면 다음 차례는 너다. 그 순간 누군가 교실 문을 두드렸다. 도현은 숨을 죽였고 문틈으로 보인 건 자신과 똑같이 생긴 어떤 남자의 실루엣이었다. 4화 복도 끝의 교실. 도현은 복도로 도망쳤다. 폐교의 복도는 이상하게도 끝이 보이지 않았다. 걸어도 걸어도 같은 복도, 같은 교실. 시간도 멈춘 듯 했다. 핸드폰 시계는 3시 44분에서 움직이지 않았다. 그러던 중 한 교실 문이 저절로 열렸다. 안엔 오래된 교탁과 칠판, 그리고 책상 위에 한 장의 사진이 있었다. 사진 속엔 초등학교 단체 사진이었고 거기엔 어릴 적 자신의 얼굴이 있었다. 그러나 그의 기억 속 그는 그 학교에 다닌 적이 없었다. 그는 점점 기억을 잃어갔다. 자신의 생일, 가족의 얼굴, 이름까지. 그의 귀에 속삭임이 들렸다. 넌 원래 여기 있었어. 우리가 너를 기다리고 있었어. 그가 다시 복도로 나오자 벽에는 돌아갈 수 없다라는 글씨가 피로 적혀 있었다. 학교는 서서히 붕괴되기 시작했다. 그는 의식을 잃기 직전 누군가의 손을 잡고 끌려 나왔다.
5화 생존자. 도연은 마을의 외딴 집에서 깨어났다. 자신을 구한 이는 한 노인이었다. 노인은 말없이 차를 내주고 낡은 일기장을 건넸다. 그 안엔 20년 전 같은 학교에서 반 전체가 사라졌다는 기록이 있었다. 그 생존자 중 하나가 바로 이 노인이었다. 그는 기억을 지우고 살아야만 했다고 했다. 그는 도연에게 경고했다. 그 장부에 이름이 적히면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된다. 넌 이제 선택해야 해. 잊고 돌아갈지 아니면 기억하고 맞설지. 도연은 침묵 끝에 답했다. 기억할게요. 그리고 끝내고 싶어요. 이 악몽을. 노인은 고개를 끄덕였고 문을 열었다. 그 문 너머엔 또 다른 시골 마을이 보였다. 폐가, 논밭, 그리고 멀리 보이는 또 하나의 학교. 새로운 비극의 시작이 다시 열렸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